국산 대함유도탄 방어무기 해공양산 해군, 외산 램 대체. 제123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 개최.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최초 양산 계획 확정. K1E1 전차, 화생방정찰차, TICN 등 사업도 의결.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대함유도탄 방어체계인 해궁이 양산을 시작한다. 또 전술정보통신체계의 전투무선 체계도 첫 양산 단계에 돌입한다. 방위사업청은 10일 정경두 국방부 장관 주재로 열린 제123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최초 양산 계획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해궁은 미국 레이시온으로부터 도입해 운용하고 있는 램을 대체하기 위해 지난 2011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와 LIG넥스1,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무기체계다. 해군 함정의 최대 위협인 대함유도탄과 항공기를 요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시 적 함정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개발돼 유사무기체계 대비 방어 능력이 향상된 대공유도 무기로 평가된다. 수직 발사 방식을 채택해 전방위로 발사할 수 있다. 이중 탐색기를 적용해 전천후 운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여러 위협 표적에 대응할 수 있도록 개발됐다. 해궁은 올해 양산을 시작해 2021년부터 해군 함정에 순차적으로 탑재될 예정이다. 사업비는 올해부터 2036년까지 총 7,500억 원이 투입된다. 국산 대함유도탄 방어체계인 해궁이 함정에서 시험 발사되고 있다. 이번 방위사업 추진위에서는 K1E1 전차 성능 개량 개발 사업과 화생방 정찰차 2 사업도 심의, 의결됐다. K1E1 전차 성능 개량 개발 사업은 노후화된 K1E1 전차의 포수 조준경 교체와 양압장치, 냉방장치 및 보조전원 공급장치를 새롭게 장착하는 사업이다. 전투 효율성 제고와 장병 생존성 강화를 위한 것으로 이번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는 K1E1 전차 성능 개량 사업을 국내 연구 개발하는 것으로 확정됐다. 사업기간은 2021에서 2038년으로 총 사업비는 약 6,200억 원이다.
화생방 정찰차 II 사업은 원거리 화학 자동 경보기, 화학 및 생물학 자동 탐지기, 방사능 측정기 등을 장착해 화생방 오염 지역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경보, 전파할 수 있는 차량형 화생방 정찰차를 확보하는 사업이다. 이번 위원회에서 최초 양산 계획이 심의, 의결돼 올해 4분기 중 업체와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다. 사업기간은 2019에서 2025년으로 사업비는 8,200억 원이다. 이와 함께 전술정보통신체계 관련 사업들도 확정됐다. 우선 TICN 블록 I의 전투무선 체계 개발 기본 계획과 최초 양산 계획이 확정됐다. TMMR은 전투무선 체계로 음성과 데이터 무선 통신을 위한 기능을 소프트웨어로 구현해 필요한 기능을 선택 운용토록 개발한 무전기다. 지난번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 의결된 사업 추진 기본 전략에 따라 협대역 무선 방식을 추가 개발한다. 계약은 2020년 1분기 중 체결할 예정으로 사업기간은 2020에서 2025년, 총 사업비는 1조 4천억 원이다. 또 TICN 블록 I 사업은 현재 운용 중인 통신기반 체계를 대체하고 대용량 정보 유통이 가능한 전술통신망을 구축하는 사업이다. 이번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는 TICN 블록 I 3차 양산 계획을 심의, 의결했다. 계약은 올해 4분기 중 체결할 예정으로 사업기간은 2015에서 2023년, 총 사업비는 약 5조 3,700억 원이다. 성탄절 쏟아진 총탄 180발. 김일성 의형제 독재자 끝장냈다. 12월 25일은 서방 기독교 세계에선 성탄절이지만 동유럽 국가 루마니아에선 세속적으로도 뜻깊은 날이다. 지금부터 30년 전인 1989년 바로 이날 독재자 니콜라에 차우셰스쿠를 처형하고 공산체제의 숨통을 끄는 날이기 때문이다. 이날은 루마니아 국민이 봉기해 공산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유와 민주주의, 인권을 되찾아 현재의 체제를 수립한 국가적인 기념일이 됐다. 루마니아 혁명으로 불리는 유혈 사태로 1100여 명이 목숨을 잃고 3000여 명이 부상했다. 오늘날 루마니아를 있게 만든 날이다. 1989년 12월 루마니아 수도 부쿠레슈티에 기갑 차량을 타고 출동한 군대. 이들은 시위대에 발포하라는 독재자 니콜라에 차우셰스쿠의 명령을 거부하고 시위대에 합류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가져온 루마니아 혁명이 정점에 이른 순간이었다.
12월 25일 공산독재 종식의 날로 기념. 루마니아는 1918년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그전까지 헝가리가 지배하던 서북부 트란실바니아를 영토에 편입해 지금의 국토를 완성한 12월 1일을 국경일로 기념한다. 하지만 국경일의 축하 연설 때는 항상 1989년 루마니아 혁명을 거론하며 국민의 힘으로 되찾은 민주주의의 의미를 되새긴다. 지난 12월 1일 주한 루마니아 대사관 주최로 서울의 포시즌 호텔에서 열렸던 국경일 기념행사에서 미하이 치움펙 대사는 지난해 루마니아 국토를 완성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절 100주년에 이어 올해 민주주의를 회복한 루마니아 혁명 30주년을 맞았다고 강조했다. 지난 12월 22일 루마니아 수도 부쿠레슈티에서 열린 루마니아 혁명 30주년 기념행사 중 군인들이 군모를 벗어 희생자에 대한 추모를 표시하고 있다. 이와 함께 매년 12월 25일을 앞둔 마지막 일요일에 국가적인 기념행사를 연다. 올해는 22일 수도 부쿠레슈티를 비롯한 전국에서 성대하게 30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하고 루마니아 혁명의 희생자를 추모했다. 1971년 평양에 도착해 김일성 주석과 만나는 니콜라에 차우세스쿠 루마니아 공산당 서기장. 그는 반대자를 허용하지 않는 주체 사상과 개인 숭배에 감명받아 루마니아의 이식을 시도했다. 차우셰스쿠, 루마니아를 24년간 철권 통치. 30년 전 이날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그 과정과 의미를 알기 위해선 독재자 차우셰스쿠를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다. 차우셰스쿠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구두 수선공 견습공으로 일하다 10대부터 공산당 운동에 참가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루마니아가 소련에 점령되고 이를 업고 전후 공산 정권이 들어서자 권력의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다. 그는 공산당 내부의 권력투쟁을 거쳐 1965년 3월 루마니아 공산당 서기장에 올랐으며 1967년 12월 루마니아 사회주의 공화국의 국가평의회 의장도 맡았다. 1974년에는 루마니아 사회주의 공화국 대통령직을 신설해 초대 대통령이 됐다. 그는 1989년 총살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24년간 루마니아를 철권 통치했다. 중국의 문화대혁명과 북한의 주체 사상에서 영감을 얻은 차우세스쿠는 루마니아에서 개인 숭배 독재를 시도했다. 사진은 사실상 차우셰스쿠의 개인 숭배 행사인 매스게임 장면.
마오쩌둥 맹종하는 중국 문화대혁명의 감명. 차우셰스쿠는 동유럽 공산 독재자 중에서도 특이한 인물이었다. 그는 1971년 동아시아의 공산국가인 중국과 북한을 방문하면서 장기 통치를 위한 아이디어를 얻었다. 중국에서 그를 맞은 것은 홍위병들이 마오쩌둥 어록을 성경처럼 들고 다니며 획일적인 사상과 생각을 강요하면서 반대 세력을 잔혹하게 숙청하고 탄압하는 문화대혁명이었다. 이를 본 그는 눈살을 찌푸리기는커녕 오히려 감명했으며 여기에서 오히려 자신이 펼칠 독재 정치의 영감을 얻었다. 마오 주석을 무한히 믿고 받들자는 구호를 곳곳에 걸어놓고 마오를 신처럼 받드는 개인 숭배도 그의 입맛에 맞았던 모양이다. 1988년 차우셰스쿠가 집필했다는 사상 서적으로 가득한 루마니아 수도 부쿠레슈티의 서점 입구. 김일성과 의형제, 개인 숭배 수입하고 독재. 무엇보다 주체 사상을 앞세워 김일성을 어버이 수령이나 위대한 민족의 태양으로 받드는 북한의 개인 숭배 독재 체제는 차우셰스쿠에게 매력적인 벤치마킹 대상이었다. 귀국한 차우셰스쿠는 루마니아에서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독재 체제를 강화하는 한편 자신에 대한 개인 숭배를 강요하기 시작했다. 관제 언론에 자신을 북한의 수령에 해당하는 곤두카드루나 카르파티아 산맥의 천재로 부르게 하면서 개인 숭배 작업에 나섰다. 카르파티아는 루마니아를 관통하고 동유럽 여러 나라로 이어지는 큰 산맥이다. 북한으로 치면 백두산 정도의 의미가 있다. 그는 나이가 6살 많은 김일성과 의형제를 맺고 주체사상 서적을 루마니아어로 번역해 소개하게 했다. 차우셰스쿠는 루마니아판 주체 사상 도입을 시도했으며 카르파티아 산맥의 김일성이 되려고 시도했다. 이를 위해 그는 비밀경찰인 세커리타테를 확장해 300만 개가 넘는 도청기로 2천만 국민을 도청하고 감시하게 했다. 이를 통해 반대파나 비판자를 찾아내 숙청하고 침묵시켰다. 반대파가 없어진 루마니아에서 차우셰스쿠는 철권을 휘둘렀다. 특히 자신에 대한 비판을 악으로 몰면서 허용하지 않았다. 국민의 입을 막고 장기 집권을 하면서 그는 독재 체제를 더욱 강화했다. 루마니아 차우셰스쿠 대통령과 부인 엘레나의 모습. 공산독재 정권은 대통령 부부에 대한 개인 숭배를 강요했다. 화학식도 못 읽는 부인을 화학자로 만들어 차우셰스쿠 체제 특징의 하나가 족벌 체제였다. 그는 1980년에는 부인인 엘레나 차우셰스쿠를 제1부총리로 임명했다. 차우셰스쿠보다 2살이 많은 엘레나는 초등학교 4학년 때 14과목 중 9과목에서 낙제하고 학교를 중퇴했다. 그 뒤 수도 부쿠레슈티의 공장에서 일하다 20대 때 공산당에 입당해 활동했으며 차우셰스쿠를 만나 1946년 결혼했다. 결혼 뒤 공산 정권 아래에서 화학연구소 비서로 일하다 남편이 권력자가 되면서 화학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화학연구소장을 맡았다. 영부인으로 있으면서 100편 이상의 화학 관련 논문을 냈고 여러 권의 화학 서적도 출간해 화학자로 행세하며 명예박사 학위 수집에 열중했다. 하지만 루마니아 국민은 그의 화학 논문과 서적이 대필된 것으로 의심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엘레나가 기초화학식도 모른다는 사실은 국민 사이에서 비밀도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는 코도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 이산화탄소를 가리키는 화학식인 CO2를 코도이로 잘못 읽었기 때문이다. CO2는 탄소 한 분자와 산소 두 분자가 결합한 화학식인데 각각 읽어야 하는 C와 O를 붙여서 코로 읽고 이를 루마니아로 둘을 뜻하는 도이로 읽었다. 한마디로 기초화학도 모른다는 사실을 만천하에 드러낸 셈이다. 엘레나가 전국민의 웃음거리가 됐다는 사실은 대통령 부부만 몰랐다. 루마니아 서점에는 엘레나가 쓴 화학 서적과 니콜라에가 쓴 사상 서적으로 가득했다. 지난 12월 22일 루마니아 수도 부쿠레슈티의 인민궁전 건물이 루마니아 혁명 30주년을 알리는 조명으로 장식됐다. 막내 아들에게 권력 세습 준비. 그러면서 그는 세습 체제를 수립해 막내 아들인 니코 차우셰스쿠에게 권력을 물려줄 준비를 했다. 1982년 그는 당시 32세였던 니쿠를 루마니아 권력의 핵심인 공산당 중앙위원회 위원으로 내세웠으며 이듬해 루마니아 공산당 청년단 제1서기도 맡게 했다. 누가 봐도 권력 세습을 위한 후계 옹립이었다. 차우셰스쿠는 부인과 자식 외에도 40여 명의 친척을 능력과 상관없이 요직에 등용했다. 더 큰 문제는 차우셰스쿠의 욕심이 지나쳤고 이를 위해 국민의 삶을 도탄에 빠뜨렸다는 점이다. 그는 외채를 얻어 농업국가인 루마니아의 공업화를 진행했는데 사회주의 체제의 비효율성으로 인해 100억 달러가 넘는 빚만 졌을 뿐 제대로 성과를 내지 못했다.
그럼에도 차우셰스쿠 부부는 끝없이 사치를 하면서 과시욕을 드러냈다. 외채 위기에도 1984년에는 수도 부쿠레슈티의 화려한 인민궁전의 건설을 시작했다. 평양에서 김일성의 주석궁을 본 뒤 그보다 더욱 크고 화려한 건물을 지으려 시도했다. 그러면서 외화를 확보하기 위해 루마니아의 농산물을 대거 수출하고 국내 소비를 억제했다. 아침에 우유와 달걀, 빵조차 제대로 먹지 못하게 된 루마니아 국민은 불만의 목소리를 높일 수밖에 없었다. 지난 12월 22일 수도 부쿠레슈티에서 열린 루마니아 혁명 30주년 기념 행사에서 젊은이들이 행진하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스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를 꾹 눌러주세요.